<clears throat> 자, 여기 건장한 고등학생이 있습니다. 이 친구 얼마짜리입니까? 오, 이 변호사가 미쳤나? 그게 아니고, 자, 이 친구가 사고로 죽었습니다. 또는 끔찍한 살인사고에 의해서 사망했습니다. 이 친구의 가격은 법원은 얼마로 평가할까요? 법원은 기본적으로 사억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. 직업이 없는 사람의 경우에 사망한 경우, 건장한 젊은이가 사망할 경우에 그 사람에게 나오는 보상금은 사억 원입니다. 이 친구가 무단횡단하다 죽었다. 그런 경우에는 과실상계를 당합니다. 과실이 삼십 퍼센트인 경우에는 이 사람은 사억 원의 칠십 퍼센트만 받을 수 있습니다. 세월호 사고의 희생자들에게 얼마가 지급이 될까요? 특별법이 만들어져서 돈이 지급된다고 하는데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사억여 원 좀 넘게, 사억 원 좀 넘게에서부터 팔억 원 좀 넘게까지 금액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합니다. 이거는 일반적인 법원에서 선고되는 판결보다는 많은 금액이 나온 겁니다. 만약 특별법이 만들어지지 않고 소송에 맞닥뜨려 붙었다. 그런 경우에는 사억입니다. 사람의 목숨값은 대한민국 법원 판례에 의할 때 사억입니다. 여러분이 나중에 뭐 아인슈타인처럼 천재가 되든지 뭐 빌 게이츠처럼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든지 그런 잠재력이 있다. 그런 건 하나도 고려하지 않습니다. 현재 고등학생으로서 무직이기 때문에 사람의 목숨값은 무조건 사억 원 내외입니다. 어떠한 끔찍한 살인사건에 의해서 죽었든, 어떠한 끔찍한 사고에 의해서 죽었든, 또는 어떠한 과실에 의해서 사고사를 했든 상관하지 않습니다. 목숨값은 사억입니다. 기껏 해봐야 오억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 사법제도는 약간 좀 그래서 문제점이 있습니다. 얼마 전에 독일 루프트한자 그 여객기가 추락해서 알프스, 프랑스 알프스 산맥에서 추락해서 백오십 명에 이르는 사람이 사망한 사고가 있었죠. 그 사고에서 부조종사가 약간 정신적 장애가 있었다고 하죠. 그래서 고의로 추락시킨 거라고 합니다. 뉴욕타임즈는 여기에서 일 인당 배상 금액이 얼마나 될 거라고 예상했을까요? 무려 천만 달러. 우리나라 돈으로 백십일억 원. 일 인당 백십일억 원의 손해배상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뉴욕타임즈가 예상을 했다고 합니다. 이런 점을 봐도 우리나라는 목숨값을 굉장히 싸게 봅니다. 그리고 어떤 경로를 통해서 죽었는지, 이 사람이 어떤 경로를 통해 사망에 이르게 됐는지를 고려하지 않고 일률적으로 위자료 액수를 일억 내외 맥시멈으로 보름으로써 실질적으로 그 유족들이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지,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죽음에 처했는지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일률적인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사법제도는 사고를 저지른 사람에게 무조건 유리합니다. 사람 죽여도 별 배상 책임 없습니다. 희대의 살인마들 언론에 많이 보도되죠. 그 사람들이 민사 책임으로 물어줘야 될 거. 자, 연쇄살인마 열 명을 연쇄살인했다. 사십억 물어주면 됩니다. 되게 냉정하죠. 그래서 사십억을 넘으면 만약 살인의 추억, 소설을 썼다. 인세 수입이 백억이다. 사십억만 떼주면 육십억은 내 겁니다. 이게 너무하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 사법제도에서 손해배상 제도는 다시 한번 고려돼 봐야 됩니다.